이 경기는 진정한 충격이었다. 유에프씨 여성 플라이급 역사상 가장 지배적인 챔피언이 단 하나의 실수로 무너졌다. 더 블리츠라 불린 발렌티나 셰브첸코는 오 년간 챔피언으로 군림하며 기술, 규율, 그리고 냉정함의 상징이었다. 무에타이의 대가이자 태권도 블랙벨트로 키르기스스탄과 페루를 대표했고 MMA 역사상 가장 기교적으로 완벽한 여성 중 하나로 널리 인정받았다. 그의 타격은 날카로웠고 그라운드 기술은 정점 수준이었다. 거의 완벽한 머신과 같았다. 그래서 멕시코의 알렉사 그라소와 타이틀 방어전을 치르게 됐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단순한 일상처럼 느껴졌다. 그라소는 꾸준한 연승을 이어가고 있었지만 화려한 마무리나 위협적인 분위기는 없었다. 본래 스트로급이었지만 최근 선수층을 한 체급 올렸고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대부분은 그가 여왕을 무너뜨릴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본질적으로 숙련된 복서인 그라소는 링 밖에서는 차분하고 가볍고 겸손했다. 제국을 무너뜨릴 사람으로 보이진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당일 알렉사는 역사를 만들 준비가 되어 있었다. 워크아웃 때는 긴장해 보였지만 그의 눈빛은 강렬한 집중으로 불타고 있었다. 발렌티나는 언제나처럼 차분하고 침착하며 자신감이 넘쳤. 경기는 익숙한 리듬으로 시작되었다. 셰브첸코는 중앙을 차지하고 잽과 킥으로 탐색하며 페이스를 컨트롤했다. 모든 게 계획대로 흘러가는 듯했. 그러나 알렉사는 희생자가 될 생각이 없었다. 일 라운드에서 그는 자신의 자리를 지켰고 이 라운드부터는 클린 샷을 더 정확하게, 더 자주 적중시키기 시작했다. 발렌티나의 철벽 같은 타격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라소는 점점 기세를 타기 시작했다. 삼 라운드 챔피언은 전략을 바꿔 takedown을 시도했다. 그는 성공했고 토착 포지션에서 라운드를 지배했다. 사 라운드도 비슷하게 시작되었다. 셰브첸코는 레슬링을 밀어붙여 그때 일이 일어났다. 발렌티나는 회전 백 킥을 날려 그의 시그니처 무브 중 하나로 수많은 경기를 승리로 이끈 공격이었다. 그러나 알렉사는 그것을 마치 책처럼 읽었다. 순간적으로 그는 발렌티나의 등 뒤로 뛰어올라 rear naked choke를 완벽하게 잡아 그림처럼 완벽했다. 낭비 없는 움직임, 공포 없는 침착함, 강철 같은 의지를 가진 흔들림 없는 챔피언. 발렌티나는 버틸 방법이 없었고 결국 탭을 칠 수밖에 없었다.